닭띠분들이 하반기 팔월 달부터는 운이 많이 풀리신다고 보시면 돼. 뜻밖의 생각지도 않은 반가운 소식이 또 올 수 있는 달이 음력 팔월하고 십일월 달이야. 내가 새로 이직을 하거나 뭐 새로운 곳을 갖다가 내가 도모를 한다고 했을 때도 또 반가운 소식이 올 수 있는 게 또 음력 팔월하고 십일월 달이고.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은 닭띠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볼 건데요.
네네. 네.
팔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해요.
음. 네네.
근데 여쭤보기 앞서서 닭띠분들은 좀 특유의 좀 어떤 성격이나 성향 가지고 계신 게 있으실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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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우선 우리가 닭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 닭이라고 하면은 좀 뭐 체구가 작고 뭐 어떤 사람들은 좀 순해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막 이렇게 하지만 이 사람으로 보면은 이 닭띠 띠분들 중에는 절대 순하다고 보시면 안 돼요.
네.
닭띠분들이. 어, 닭띠분들은 일단은 이 뒤끝은 없어.
음,
뒤끝은 없는데 참을성은 되게 많아. 응, 참을성은 응, 속으로 많이 삭히고.
음,
근데 이 참다 참다 한번 터지면은 이거는 물불을 안 가려.
네.
앞이 안 보인다고 그러지. 눈이 뒤집힌다고 그러지. 어, 그리고 이 닭띠분들의 성향은 또 뭐냐면은 이 자기가 이제 딱 에이포 용지에 무슨 계획을 세웠어.
음,
그러면 내가 계획을 쫙 세웠단 말이야. 그러면 그 계획대로 가야 되는 사람들이 좀 많아.
음,
거기를 벗어나게 되면은 뭔가 큰일 난다, 막 큰일 나는 그런, 어, 그런 성향을 두드러진 띠 중에 하나가 이 닭띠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원리, 원칙, 정직, 착함, 음, 고지, 곧대로, 고지식, 외골수, 이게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게 이 닭띠분들이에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양반들은 어떤 환경이나 어떤 그런 데서 뭐 일을 하거나 그런 무슨 뭐 저기 뭐지 그 어, 뭐지 그런 사, 그 단체에서 뭔가를 할 때는 그 단체에서 무슨 벗어나고 뭐 이러는 걸 갖다 되게 싫어하고 어, 그 다음에 위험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네네. 네.
어, 그리고 이 닭띠분들은 너무 신중하다 보니까 그게 탈이 돼.
음,
응. 너무 신중하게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게 내 밥그릇인데 내 건데도 이거를 잡아야 되나, 이게 내게 맞나 막 이러다가 중간에 누가 싹 내 거를 가져가는 그런 성향이 좀 두드러져요. 왜냐면 그러다 보니까 내 거를 뺏기는 게 좀 많다고 보셔야 돼. 어. 또 이 닭띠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지식하단 말이에요. 어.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똑같아. 어. 되게 고지식하고 외골수야. 그리고 이 닭띠분들은 그 이성의 이런 쪽을 보더라도 이 닭띠분들은 내가 좋아야 돼.
음,
응. 내가 싫어야 되고, 어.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고 상대방이 막 이렇게 하게 되면은 왠지 모르게 싫증을 갖다가 빨리 느끼는 분들이 이 닭띠분들의 성향이야.
네네.
그러니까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어, 내가, 응, 뭐든지, 응, 좀 내 위주, 어, 내가 어, 끌려가는 것도 싫고, 어, 되도록이면 내가 끌고 와야 되고, 어떤 무리에서도 내가 조금 빛나야 되고 좀 튀어야 되고, 어, 이런 성향이 좀 두드러진 게 그 닭띠분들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닭을 동물로 닭을 봐도 이게 벼슬이 있잖아. 머리에 벼슬이 있고 닭은 목을 갖다 이렇게 길게 빼고서 막 여기저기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것처럼 닭들은 어디에서도 항상 자기가 돋보여야 되고 뭐 이런 성향이 좀 많아.
음, 네.
어, 그러니까 자기를 좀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좀 강하면서 또 그러면서도 벽을 칠 때는 정말 차갑게 벽을 치는 게 또 이 닭띠분들이야.
아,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닭띠분들은 이런 것 같은데도 아닌 것 같고, 이런 것 같은데도 또 저런 것 같고, 그러니까 종잡을 수 없는 분들, 응.
음, 음,
그런 분들이 이 닭띠분들이 좀 많다고 보대. 이런 성향 자체가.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내 속을 좀 드러내는 분들이 없어요.
아, 네네.
어, 내가 내 속보다는 내 속을 갖다가 좀 이렇게 감추고 어, 내 속을 좀 안 드러내려고 하는 분들이 좀 많은 띠 중에 하나가 이 닭띠분들인데, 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또 어디에 또 구속이 되거나 그 다음에 뭐 결혼을 한 분들도 마찬가지야. 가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집착을 하거나 나한테 뭐 집착을 하거나 막 이렇게, 응? 뭐 구속을 한다거나 막 이런 거를 견디지를 못해, 이분들은. 어, 그렇게 되면은 이 양반들은 다른 쪽으로 병이 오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이 양반들은 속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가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쥐어짜기 때문에 속으로 병이 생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게 화병이 생겨버리고, 그래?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양반들은 없던 질병, 만성 질병이 뭐냐? 이게 신경성 위궤양이야. 응. 그러니까 신경성, 그러니까 위가 안 좋고 장이 안 좋고, 어, 이게 소화기관이란 말이야.
아,
어, 그러니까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으로 보게 되면 이런 소화기관 쪽으로 안 좋은 분들이 좀 많다고 보셔야 돼. 응.
음,
왜냐면 그거를 갖다 밖으로 표출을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자기가 조, 기분 나쁘고 화가 나고 이런 거를 갖다가 삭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혼자 자기를 쥐어짠단 말이야.
네. 음,
응. 그렇기 때문에 몸으로, 응, 몸으로 갖다 내가 안 좋은 그런, 음, 질병 같은 거, 이런 소화기관, 신경성 위궤양, 그러다 보니까 장도 안 좋아. 응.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요런 그쪽 위나 장, 응, 소화기관 쪽으로는 조금 많이 챙기면서, 어, 대다수 분들이 닭띠분들이 그래요. 그러니까 챙기면서 가야 되고, 일단 상반기 같은 경우는 닭띠분들 같은 딱 반반으로 보셔야 돼.
네.
닭띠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에는 상반기부터 시작이 되면서부터 뭔가가 새롭게 막 치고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반 정도 보시면은 이분들은 또 상반기에는 그냥 물 흐르듯이 그냥, 음, 흐르듯이 그냥 참으면서, 어, 어, 참으면서 이렇게 흘러오는 분들이 또 많은데, 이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한 해에는 이 닭띠분들의 또 특징이 뭐냐면요.
네.
결혼을 하신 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뭐 애인이 있거나 연애를 하는 이런 분들 중에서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하고 하반기는 뭐냐?
네.
부부간이면은 이별, 금이 가고 깨지고 실패가 되고 부딪혀고 충돌해갖고 막 깨지는 의미가 되게 강해. 응.
음.
그러니까 이게는 결혼을 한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연애를 하는 이런 애인 사이라도 애인끼리도 괜히 다툼이 잦아지면서 서로가 의견이 자꾸 안 맞으면서 어, 이러면서 어, 야 우리 헤어져 응, 뭐 이러면서 이런 이별수도 또 강한 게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라고 또 보셔야 돼.
아.
응, 그러니까 가정을 갖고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조금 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면서 노력을 하면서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 고집을 한번 부리면 꺾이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화근이 될 수도 있어.
네.
응, 응.
네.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 고집을 꺾지 않, 꺾이지 않으니까 부러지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되게 강하거든. 그러니까 닭들이 이렇게 싸울 때 어떻게 해요?
음.
닭들이 이렇게, 나, 이렇게 뛰면서 이렇게 발톱으로 갖다가 이렇게 상대방 닭을 갖다가 이렇게 쪼잖아.
네.
응, 할킨단 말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발톱을 갖다가 닭띠분들이 건들지만 않으면은 이 닭, 닭은 발, 이 톱을 갖다가 이렇게 보이질 않아. 근데 건들고 건들고 참다 참다가 하면은 이 발톱을 갖다가 팍 펴갖고서 상대방을 갖다가 할켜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닭들이 그때 눈을 보면은 눈이 변한단 말이에요.
네.
날카롭게. 응. 그렇기 때문에 닭띠들은 한 번 꽂혀갖고 참다 참다가 한 번 꽂혀갖고 확 돌아버리면 물불을 안 가려요. 응.
음.
좋든 싫든 그냥 생각대로 밀어붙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해심고 배려심도 또 많은 게 또 닭띠분들이란 말이야.
네네.
그러니까 닭띠 뭐 배우자분들이 지금 뭐 제 이제 방송을 또 보시거나 주변에 뭐 이런 뭐 어? 친구들을 갖다가 이렇게 있는 사람들이 제 방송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닭띠분들은 되도록이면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아.
어, 좀 이해를 하면서 어, 이해를 해주고 어, 그 사람을 좀 배려를 해주면 누구보다도 마음을 갖다 더 넓고 마음이 되게 태평양처럼 넓은 게 그 닭띠분들이야.
<laughs> 아. 네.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다 끌어안을 수 있어.
음.
어, 열두 띠 중에서도 이 닭띠분들은 전체 나머지 열한 개의 띠를 갖다가 다 끌어안을 수 있는 게 이 닭띠분들이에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이 특히 이제 부모님으로 보게 되면은 닭띠 부모님이 있는 그런 뭐 집안이나 이런 자식분들 같은 경우 그렇게 보면은 자식들이 좀 잘 자랐다고 봐야지. 가정교육이 좀 잘. 응. 그리고 닭띠분들이 슬하에서 큰 자식들은 조금 모난 자식들이 없어. 응.
아.
왜냐면 닭띠분들은 원리 원칙, 정직, 착함 이게 있단 말이야.
음.
어, 그러니까 어떤 용지에서, 어, 어떤 에이포 용지 계획을 쓰면 거기 벗어나지 않거든.
네.
벗어나면 큰일 나는 줄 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 안에서만 이렇게 딱딱딱 체계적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닭띠분들이 현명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어, 머리가 똑똑하다고 그래야 되지.
음,
음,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닭띠분들이 하반기 팔월 달부터는 조금 운이 많이 풀리신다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팔월하고 십일월 달, 음, 팔월하고 십일월 달에는 뜻밖의 생각지도 않은, 음, 반가운 소식이 또 올 수 있는 달이 음력 팔월하고 십일월 달이야.
팔월하고.
음, 내가 뭔가를 생각을 하고 있고 구상을 하고 있는데, 어, 그걸 갖다가 뭔가를 갖다가 한 가지가 부족한데 이런 거를 또 채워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이 들어오는 것도 그 달이 가장 강하고, 그 다음에 뭐 어떤 무슨 뭐 회사에 무슨 내가 새로 이직을 하거나, 어, 뭐 새로운 곳을 갖다가 내가 도모를 한다고 했을 때도 또 반가운 소식이 올 수 있는 게 또 음력 팔월하고 십일월 달이고.
음,
어.
그러면은 이 닭띠분들한테 팔월하고 십일월은 어떻게 보면 좀 목돈이 생길 수도 있는 기회라든지 혹은 뭐 어, 투자 성과든.
그렇죠. 그렇죠. 운이 좋은 달. 응. 그렇죠. 나한테 힘을 실어주는 달. 어, 금전적이든 일이 됐든 사람이 됐든 귀인이 됐든, 어, 좋은 일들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이 음력 팔월하고 십일월 달로 보셔야 돼.
어, 네. 아,
그리고 닭띠분들이 육, 유월 달, 칠월 달 딱 육, 칠월 이렇게 들어서면서부터는요, 뭔가가 바뀌는 게 확 시작하는 게 이렇게 본인들이 피부로 느낄 거예요. 어, 느끼면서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음,
그리고 지금 현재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이 붕 떠 있는 분들이 좀 많아.
음,
어, 마음을 잡질 못하는 그런 지금 시기라고 보시면 돼. 음, 상반기 자체가, 어, 상반기 자체가 하, 이제 중반기, 하반기로 넘어가려고 하면서 상반기 자체는 내가 몸, 마음이 붕 떠갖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갈팡질팡, 어, 뭔가를 결정을 내리는데 결정을 갖다가 내리지를 못하고 막 이렇게 몸이 좀 마음이 잡지 못하는 그런 지금 시기라고 보셔야 돼.
네네. 네네.
지금은. 어, 요게 칠월 달이 지나면서부터는 마음이 많이 안정이 되고 뭔가 정리가 될 거예요. 그 닭띠분들 같은 하반기는 팔월 달 들어서면서부터 많이들 나아지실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이 팔월하고 십일월을 아까 강조를 해주셨는데 이분 이 닭띠분들은 그럼 어떻게 보면 좀 조상의 덕이 있는 건가요?
네. 음. 네. 어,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조상의 덕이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조상의 덕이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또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또 뭐냐면 이게 참으면 복이 온다고 그러잖아.
음,
음, 닭띠분들은 참을성이 진짜 강한 사람들이야.
음,
참을성이. 참는 거 하나는 진짜 열두 띠 중에 최고야. 음, 닭띠분들은.
어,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참다 참다가 정말 한번 폭발을 하면은 눈이 뒤집혀져. 앞이 안 보여. 어, 물불을 안 가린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참을성 하나만큼은 닭띠분들이 최고기 때문에 참는 자 사람에게는 복이 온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본인들이 때를 기다릴 줄 알고 힘들어도 이게 나한테 뭔가가 올 때를 갖다가 기다리고 잡을 수 있는 그런 이 현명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닭띠분들은 현명하단 말이에요.
그쵸.
그게 있기 때문에 인간의 운이 풀릴 때는 있잖아요.
아, 네네.
내 조상이 됐든 조상에서도 뭔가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운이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인간이 대운이 들어오고 운을 잡아갖고서 앞으로 쭉 치고 나가는 거거든. 인간의 운만 들어와갖고 잘 풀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그런 거를 갖다 참을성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이 양반들은 뭔가를 갖다 기다리다가 뭔가가 딱 왔다 싶으면은 밀어붙인 힘이 강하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조상의 덕은 있다고 보셔야 돼, 닭띠들은.
아, 알겠습니다.
음.
오늘도 닭띠분들의 어떻게 보면 하반기죠. 팔월부터 십이월까지니까 운세 한번 알아봤는데 선생님이 강조해주신 팔월이랑 십일월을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고 기다리던 네, 뭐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음. 그렇죠. 기대하셔도 돼요. 음. 그럼요. 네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